배낭 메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뭐 아니겠지 했는데 여자분 3명이 또 와요. 그래서 어쨌든 나중에 공항에서 <laughs> 16명이 됐습니다. 아, 이게 그때부터 무인도 탐험대를 만들었어요. 지금 27기까지 했는데요. 한 달에 한 번 혹은 뭐 한 텀이 있으면 두세 달에 한 번씩 사람들과 함께 무인도에서 생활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가장 최근에 갔다 온 무인도에서 찍은 드론 영상 하나 제일 먼저 가져와 봤습니다. 생각했던 무인도와 좀 비슷하신가요? 저는 이후에 또 이야기를 하겠지만요, 처음부터 이런 무인도에 갔던 게 아닙니다. 미크로네시아 무인도에서 찍었던 영상이고, 또 이것도 역시나 그 옆에 인근, 미크로네시아 인근에 있는 무인도에서 찍었습니다. 바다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작은 배를 타고 저 혼자 그냥 배를 운전해서 조심조심 들어가는데, 사실 정말 멋지고 정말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만 여기 가면 한 두세 시간이면 아마 지쳐서 다시 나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여기서는 생각도 못했던 일이 뭐냐면요, 코코넛을 따고 던지고 내려오면 되는데 내려오는 게 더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 목표를 달성한 것도 좋지만 그 이후는 생각을 못했던 거라는 생각을 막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오랜 시간도 아니고 딱 2분 매달려 있으니까 막 다리가 떨리고 후들후들 거리더라고요. 2분 매달려 있다가 힘이 풀려서 다 쓸려서 막 피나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부시럭부시럭 소리가 나서 랜턴을 켜서 보니까 거북이가 땅을 뒷발을 헤집으면서 알을 낳고 있는 거예요. 거북이가 알 낳던 곳을 막 헤집어서 거북이 알을 막 먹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했습니다. 내가 개입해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아, 신의 영역인데 내가 어쨌든 저 도마뱀도 먹고 살기 위한 자연의 그 섭리인데 내가 쫓아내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고민을 엄청 하는데, 제가 새벽에 개수를 세봤어요. 거북이 알 낳을 때. 그러니까 한 150개 정도 알을 낳더라고요. 한 70 몇 개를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너무하다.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개입을 해야겠다 싶어서 돌을 막 던져서 쫓아냈습니다. 결국에는 그 거북이가 제가 무인도에 최대 오래 있었던 게 3주 있었거든요. 이 거북이가 태어났는데 제가 봤던 알을 낳던 거북이 말고 다른 그 전에 알을 놓고 갔던 거북이의 새끼였던 것 같아요. 거북이가 부화해서 나가는 것도 봤습니다. 몇 개가 될까요? 우리나라 몇 개나 있을까요? 우리나라의 무인도가 300개. 또 몇 개 있을까요? 업입니다. 300개보다 더 많아요.
5,000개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3,000개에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전체 섬이 한 4,000개, 4,500개 정도로 추정합니다. 북한을 합치면. 그 중에 무인도가 2,876개입니다. 너무 많죠. 우리나라의 한 60, 70%는 사유지, 개인이 가지고 있는 무인도고, 나머지 30, 40%는 지자체나 한려해상 국립공원, 우리 뭐 다도해상 국립공원이라잖아요. 해상 국립공원, 아니면 산림청 환경부 이렇게 지정되어 있는 소속이어서 사실 허가를 받고 와야 됩니다. 막 7시간 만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결국에 배터리까지 나가서 찍지 못했지만 7시간 만에 불을 붙였습니다. 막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저를 뭐 이렇게 보고 있던 기자 한 분이 인터뷰를 한번 하고 싶다. 그래서 인터뷰를 무인도에 가는 걸로 인터뷰를 하고 났는데 그 기사를 보고 또 무슨 방송국 PD님이 연락이 왔어요. 승철 군이 무인도 가서 생활하는 걸 우리가 찍고 싶은데 특히 불 피우는 거 그거 정말 찍어보고 싶다. 그게 진짜 가능하냐? 아무 기미도 없는데 제가 그냥 계속 왔다 왔다 하는 거예요.
연습만 해보는데 불은 지폈을까요?
8시간이 지났습니다.
8명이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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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작심은 제법 그럴싸해 보입니다. 살면서 불이 이렇게 간절했던 때가 있었던가요?
이게 참 힘드네요.
그러다가 9시간이 지났어요. 그래서 진짜 불을 붙이는 장면이 이거였습니다.
됐어. 이거 하면 돼, 이거 하면 돼, 이거 돼, 돼, 돼. 그렇지, 이제 나면 돼. 이거 내가.
왜냐면 여기서 수없이 꺼뜨렸기 때문에 여기서도 신중한 거예요.
밑에 또 터져. 계속 터져.
거의 원시인이 처음 불을 붙였을 때 이런지 않았을까. 한번 제일 처음 3주 동안 무인도에 있으면서 찍었던 사진이나 영상을 제 블로그에 홈페이지에 올렸는데 댓글이 600 몇십 개가 달린 거예요. 그 댓글 내용을 봤어요. 어? 뭐야, 무인도라는 곳에 가는 사람도 있어. 무인도로 갈 수도 있구나. 무인도가 있구나. 진짜 이런 데가 있어. 나도 가고 싶어요. 어떻게 가나요? 다음에 갈 때 말해주세요. 데리고 가주세요. 뭐 이런 댓글이 대부분이어서 제가 하나하나 댓글에 답글을 못 달고 복사 붙여넣기로 이렇게 댓글을 달았어요. 저 몇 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몇 박 며칠 동안 필리핀 팔라완에 있는 무인도에 갑니다. 며칠 날 몇 시 비행기로 갔다가 며칠 날 몇 시 비행기로 오는데요. 시간 되는 분들은 같이 가시죠. 저기서 어떤 모르는 저랑 비슷한 복장을 했는데 저 모르는 사람이 계속 저를 보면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계속 딴 데 줄 서 있었죠. 짐 붙이려고. 근데 진짜 가까이 와서 저한테 혹시 그 무인도 그 사람 맞죠? 이러는 거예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너무 황당해서 놀라서 어떻게 알았어요? 했더니 아니 그때 댓글 달아서 나도 똑같은 비행기표 끊었는데 메시지 보냈는데 왜 답이 없냐. 그래서 아, 죄송해요. 제가 까먹고 있었어요. 아, 근데 진짜 표 끊었어요? 자기 진짜 표 끊었대요. 아, 잘 됐네. 혼자 가기 외로운데 잘 됐어요. 둘이 가서 재밌게 있다 와요. 둘이 같이 줄 서 있었어요. 근데 저기서 여자분 3명이 배낭 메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뭐 아니겠지 했는데 여자분 3명이 또 와요. 그 무인도 윤승철 맞죠? 이러면서. 맞아요. 메시지 왜 답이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나중에 공항에서 <laughs> 16명이 됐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비행기 타고 가면서 너무 아찔하고 너무 혼미했는데 그때부터 무인도 탐험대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27기까지 했는데요. 한 달에 한 번 혹은 뭐 한 텀이 있으면 두세 달에 한 번씩 사람들과 함께 무인도에서 생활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무인도에서